당신의 꿈은
안녕하세요. 베이시스트 최명호입니다. 밴드 활동도 하고 있고 레슨, 세션 연주, 작게나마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페 찬달이라는 곳을 운영하고 있는 싱어송라이터 장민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커피를 볶고 내리고 하는데 하루 종일을 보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악기 렌탈을 하면서 드럼을 연주하고 있는 이찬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공연에 필요한 악기 렌탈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으며 드러머로서 라이브 및 레코딩 세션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잃고 노래하는 사람들의 노래소린 그래도 조금은 아름답지 않습니까? 다 흩어지고 빛이 바래져도 잊지 못할 테니까. 이젠 반짝일 수 없어도 찬란할 수 없어도 저물어 간대도 노을 같은 미소를 머금고 모두 이해하며 살아가겠죠. 당신의 꿈은 무엇이었습니까? 비록 지금은 아픔이 돼버린 꿈을 잃고 춤을 추는 사람들의 땀방울이 그래도 조금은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젠 반짝일 수 없어도 찬란할 수 없어도 저물어 간대도 노을 같은 미소를 머금고 모두 이해하며 사랑하겠죠. 함께일 수 없어도 다가갈 수 없어도 더 멀어진대도 노을 같은 안녕을 머금고 모두 이해하며 보내주겠죠.
저의 꿈은
저의 꿈은
저의 꿈은
우리는 새로운 꿈을 꾸게 죠.